자, 이제 다리로 한번 넘어가 보면 여러분들 제가 항상 중요한 게 있죠. 모든 기술의 시작은 다리입니다. 다리가 진짜 튼튼하고 잘 움직여주고 이 다리의 중심이 공의 전달이 잘 돼야지만 더 확실하고 좀 더 강한 임팩트를 구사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부터 다리인데 공은 항상 이 백핸드 드라이브 이 찬스볼도 같아요. 이 오른쪽 중심에서 이동을 합니다. 근데 뭐가 있냐면 턴이 훨씬 더 크죠. 왜냐하면 강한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저희가 루프 드라이브나 이런 걸 할 때 한번 기억하실 거예요. 오른쪽에서 여기에서 턴을 만들면서 잡아주는, 들어가면서 이걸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근데 오늘은 잡아주는 느낌을 조금 더 턴을 시키는 거죠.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턴을 어디로 시키느냐예요. 자, 한번 옆쪽에서 한번 봐볼게요. 자, 공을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잡는데 공을 왼쪽 중심으로 잡아서 중심을 잡은 다음에 여기에서 이 턴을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근데 공의 위치에 따라서 턴이, 이 몸이 턴이 날아가는 방향이 다릅니다. 그런데 공이 내가 여기에 잡았는데 딱 여기에 떨어졌어요. 그러면 제자리에서 턴을 해주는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공은 별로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이런 느낌으로 제자리에서 잡아서 여기에서 턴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렇지만 턴은 일어납니다. 일어나는데, 자, 공을 잡아주는 게 일단 첫 번째예요. 가장 중요합니다. 이 발로 공이 떠오면 잡는 거예요. 이렇게. 공이 떠오면 준비. 정면에서도 보이죠? 자, 공이 떠오면 준비. 이렇게 잡는 거예요. 공에 따라서 일단은 잡고 그 다음 턴을 만드는데, 자, 지금 이렇게 한번 볼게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런 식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안쪽은 그냥 턴. 안쪽은 제자리에서 턴이 일어났고, 조금 더 사이드면 여기에서 이렇게 턴. 지금 보이시나요? 살짝 이동이 됐어요. 그치만 턴은 그대로입니다. 왜냐? 이 턴이 중심을 이동하면서 턴이 만들어내는 이 힘을 공에다가 전달을 시켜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공이 날라올 때 일단 오른쪽 중심으로 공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윙을 같이 뻗어주는 이 느낌이죠. 아시겠나요? 자, 근데 턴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턴을 공이 짧지 않은데 어떤 느낌이냐, 턴이라기보다는 제가 턴이라고 하니까 이 왼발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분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여기서 공을 잡아놓고 왼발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거는 거지. 이건 턴이 아닙니다.
턴은 왼발과 오른발이 오른발에서 왼발로 중심이 넘어갈 때 넘어가는 걸 이렇게 좌우로 이동시키는 게 아니고 턴을 빨리 시켜주는 거죠. 굉장히 빠릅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 오른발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왼발만 들어가면서 거시는 분도 계셨어요. 그러면 오히려 엇박자가 나더라고요. 아시겠죠? 그럴 때 공이 만약에 왼발이 들어가야 할 정도로 공이 짧다 하면 턴을 들어가면서 턴을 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왼발이 들어가는 분도 계셨고, 그리고 또 뭐가 있었냐면, 자, 오른발에서 이렇게 볼게요. 오른발에서 공을 잡았는데 왼발로 넘어갈 때 턴의 힘을 이겨내지 못하고 이게 이렇게 들리는 분들도 많았어요. 여기서 이렇게 들리는. 이거는 거의 공이 뿌려지는 느낌이죠. 공이 뿌릴 때 보니까 이렇게 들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시겠죠? 그게 아니고 턴을 하면서 잡아주는 거예요. 제자리에서 걸더라도, 자, 만약에 공이 딱 맞아서 만약에 턴을 안 하더라도 중심 이동은 턴의 느낌이에요. 실제로 발바닥이 떨어지지 않더라도 공은 이런 느낌. 오른발에서 왼발로 턴으로, 여기에서 이 턴으로, 그래서 이렇게 턴으로 일어나는 걸 빡 왼발로 잡아주면서 걸어야 임팩트는 확실히 강해집니다. 그리고 안전성도 다리와 몸이 같이 일어날 때 훨씬 더 안전해지죠. 한 가지 또 이렇게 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자, 보면 공이 뜨면 일단 자세를 잡았다가 공이 뜨면 이렇게 서버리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물론 이렇게 걸으시는 분과 이게 뭐 나쁘다라고 해야 하나요? 이게 있어요. 만약에 공이 떴는데 이게 만약에 10대 9고 듀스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렇게 자, 서서 오른발 들어가서 이렇게 거는 거죠. 다시 걸 수는 있습니다. 오른발 들어가서 이렇게 거는 거예요. 걸 수는 있는데 이렇게 편하고 간편하게 이렇게 걸 수 있냐 이거지. 그만큼 중요한데. 그리고 저는 정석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걸어도 되긴 하지만 이거는 정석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고수와 굉장히 익숙해졌기 때문에 한다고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익숙해졌기 때문에. 그렇지만 저는 이 방법보다는 조금 더 중요하고 완벽하게 득점을 하려면 오른발로 공을 잡고 턴! 이렇게 잡아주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조금 더 정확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렇게 서서, 벌써 자세가 쓴다라는 거는 좋지 않아요. 이렇게 서서 낮춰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서 건다? 그렇게 거는 경우는 많지 않았습니다. 아시겠죠? 한 발로 들어가서 거는 것보다는 오른발로 잡아서 왼쪽으로 턴 일으킨다. 이렇게 꼭 생각을 해주시고요. 한번 보세요.
제가 아까 상체에서 하나 이제 깜빡했는데 뭐가 있냐면 이 공간 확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이 드라이브를 구사할 때 뭐가 있냐면 지금도 보세요. 이 턴을 만들면 공간이 쫙 만들어져요. 이쪽 공간에. 그죠? 그런데 공이 떴는데 진짜 몸 사용을 잘 많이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팔꿈치를 올려서 잡는다고 했잖아요. 이거를 앞으로 딱 들다 보면 여기가 공간이 싹 잡힙니다. 이렇게 뒤로. 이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백스윙을 할 수 있는 공간. 공간을 만들었다가 그리고 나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다리와 이 어깨 턴이 같이 동시에 쫙 일어나면 딱 좋아요. 그런데 공이 떴을 때 이 다리 사용을 잘 못하시고 몸 사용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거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어떤 거냐면 공이 뜨면 그냥 이 뒤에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힘은 굉장히 많이 쓰세요. 힘은 이렇게 많이 쓰죠. 그렇지만 어딘가 어색하고 그리고 실제로 엘보 옵니다. 이런 식으로 거시면. 아시겠죠? 축으로 해가지고 이 공간 확보, 어깨 쭉. 여기에서 만약에 조금 더 익숙해지신다면 뭐가 있냐면요. 이 등 쪽 근육을 등부터 여기를 당기면서 이렇게 당기는 힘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근데 진짜 솔직히 그렇게까지 구사하는 거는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한 다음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첫 번째, 지금부터 신경 쓸 거는 이 다리 턴. 발바닥부터 올라와서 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는데 그 이동을 턴으로 이동한다. 그 턴은 공의 위치에 따라서 이동이 가능하다라는 것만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떠셨나요? 자, 마무리로 오늘 배워본 것을 한번 싹 정리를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손목 사용은 꼭 해야 하지만 그 숙련도에 따라서 손목 사용을 조금 조금 조금씩 늘려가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많이 알려드렸던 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비껴 맞는다. 비껴 맞으면서 팔꿈치가 밑으로 내려가 있고 여기에서 비껴 맞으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과도하게 스윙이 나가는 거, 뿌려진다는 거죠. 스윙이 뿌리면서 과도하게 나가지 말고 스윙은 뒤에서 앞쪽으로 가는 느낌, 팔꿈치가 라켓보다는 위로 가면서 잡아주는데 여기에서 이 면이 옆으로 맞는 게 아니고 비껴 맞는 게 아니고 정타를 맞을 수 있게끔 잡아준 다음 뒤에서 앞으로 가게끔. 그렇지만 이제 이거를 다리 턴과 몸 턴으로 그리고 팔꿈치 축으로 해서 돌려서 나오면 뒤에서 앞으로 해주는 느낌으로 해줘도 축으로 인해서 살짝은 오른쪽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 정도면 충분하다. 이때 주의할 점은 라케트를 꽉 잡아주면서 팍 라케트가 날아가지 않게, 블레이드가 날아가지 않게 빡 강하게 잡아주면 스윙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그 정도 다 손목이 써진 그 앞스윙은 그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하체. 하체는 오른쪽으로 공을 잡아준 상태에서 여기에서 왼쪽으로 중심이 이동되는 거를 턴으로, 이 턴은 공의 위치에 따라 제자리 턴이 되든 아니면 전진 턴이 되든지 뭐 왼쪽으로 빠지면 이렇게 되든지 이런 식으로 턴은 충분히 이동 가능하다. 그렇지만 이게 그 이동할 때 왼발이 힘이 너무 왼발로 축 많이 쏠려서 오른발이 떠지지 않게 이거 꼭 중심을 해줘야 되겠고요. 아, 이 설명을 못 드렸네요. 왼손도 빡 같이 잡아줘야 합니다. 꼭. 아시겠죠? 그 스윙을 잡는다라는 거는 얘만 잡을 수가 없어요. 몸, 다리, 라켓, 뭐 전체적으로 같이 잡아줘야 하는데 왼손의 중요성은 항상 제가 강조합니다. 아시겠죠? 그 마지막 빡 잡을 때 왼손도 같이 잡아줘야 하는 거 꼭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제가 손목 사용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이 찬스볼을 걸 때 손목 사용을 안 할 수는 없어요. 백 손목을 안 쓸 수는 없는데 일단은 뭐가 제일 중요하냐? 옆으로 비껴 맞지 않게끔만 사용을 하시고, 만약에 6부시다. 밑에 부수 분들일수록 손목 사용을 많이 하지 마세요. 조금 조금 조금씩 늘려나가면 됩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만약에 내가 뭐 이제 이게 처음이다. 그러면 백 손목을 이 면을 그대로 살려 있는 상태에서 이 정도만 꺾어 볼게요. 자, 이 정도만 꺾어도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몸하고 다리하고 축을 만들어 볼게요. 쭉 이런 느낌이죠. 다시 쭉 이런 느낌이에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 조금 조금씩 더 써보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조금 더 써. 지금 조금 더 썼어요. 조금 더 써. 여러분들 이 얘기를 하실 수 있겠네. 이게 백 드라이브가 맞느냐, 이 백 드라이브가 맞느냐에 대해서는 이게 있습니다. 저희가 드라이브다 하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전 양에 따라서 다를 뿐이지 회전이 먹는다면 이거는 드라이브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거는 공이 떠왔고 그리고 찬스볼이기 때문에 조금은 때리면서 거는 게 맞아요. 그렇지만 100% 때리는 건 절대 안 됩니다. 그거는 백스매싱이죠. 이거는 제가 나중에 또 여성분들을 위해서 아니면 굳이 또 남성분들도 이건 백스매싱을 하시죠. 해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매싱은 이런 거예요.
이게 백 스매싱입니다. 이 정도 돼야 이게 100% 스매싱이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회전이 좀 약하지만 드라이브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50도의 러버, 그리고 트레이버 이 Z라는 블레이드 굉장히 강하고 하드한 라켓이라서 조금 더 때려지는 느낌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확실히, 그렇지만 때리는 걸 꼭 첨가를 해야 합니다. 아시겠죠? 100% 자, 이렇게 떠오는 걸 이거를 이렇게 걸어서 걸지는 않아요. 때림을 만약에 뭐 10이다 그러면 뭐 4를 놓던지 뭐 5를 놓던지 이거를 조합을 해가면서 나에게 맞는 퍼센트지를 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익숙해지면 질수록 때림을 조금 더 많이 가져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상대방이 커트가 어느 정도 깎였느냐에 따라서 때림을 조금 더 하냐 아니면 회전을 더 많이 하냐, 이거에 대해서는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백 손목으로 내려가면 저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꺾여요. 그렇지만 정확한 면을 찾을 수 있을 만큼 연습을 했죠. 그죠? 근데 처음에는 이거를 정말 많이 꺾는다기보단 이 면을 지켜줄 수 있는 한도에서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강함은 그렇게 뭐 부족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다시 쭉 보세요. 지금 제가 몸 안 써, 살짝만 썼는데 손목을 많이 안 써도 여기에서 이제 몸하고 팔 써볼게요. 쭉 써도 쭉! 이 정도만 가도 충분히 충분히 강하죠. 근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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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익숙해지면 질수록 손목을 지금은 굉장히 많이 쓴 거예요. 그죠? 이런 느낌으로. 손목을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그 회초리의 느낌이 그 턴, 촥 거리는 이 턴의 느낌은 확실히 더 강해집니다. 그럴수록 공은 더 세져요. 아시겠죠? 그렇지만 처음부터 손목을 너무 많이 쓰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손목은 꼭 써야 돼요. 아시겠죠? 특히 백손목은 꼭 써야 합니다. 아시겠죠? 조금씩 쓰시면서 익숙해지면 질수록 늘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 커트볼, 찬스볼에 대한 백핸드 드라이브로 결정타를 내리는 이런 득점원이 강한 백핸드 드라이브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다가왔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바로 이 기술은 굉장히 큰 기술이라 연습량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찬스볼을 미스를 했을 때는 그 실점이 1점이 아닌 심리적인 것과 상대방도 그렇고 그리고 게임의 스코어를 관리할 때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1점이 1점이 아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습량이 굉장히 많이, 많이 가져갔으면 좋겠고요. 이 볼, 찬스볼을 백핸드 드라이브로 쫙 걸어서 들어갔을 때 분명히 제가 생각할 때는 분명히 이 주변에서의 몰입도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연습을 좀 많이 하셔서 그 시합장이나 아니면 탁구장에서도 이런 백핸드 드라이브로 득점원을 확실하게 빡 보여줬을 때 주변에서 이렇게 웅성웅성 거리면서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파트 5의 영상이 이제 시작되었는데요. 이번 영상도 여러분 많이 신경 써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빨간색 플레이 버튼인 구독 버튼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그죠? 우리가 질탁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바로 건강이죠. 여러분 굉장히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건강하시면서 탁구도 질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모두가 1부가 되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정훈입니다. 와, 드디어 파트 5의 첫 번째 영상이 끝났습니다. 어떠셨나요? 저도 굉장히 오랜만에 제 영상을 촬영하는 거라서 이번에는 NG도 많이 나고 굉장히 떨렸던 것 같아요. 했던 말도 많이 하고요. 굉장히 귀여운 실수로 한번 봐주시고요. 굉장히 저도 이번 두 달간의 그 핀풀과 펜홀더 편을 계속 찍다 보니까 느끼는 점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고 조금 더 신경 써서 찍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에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레슨 종류의 그런 영상들, 저도 이 레슨 영상을 찍으면서 분명히 생각을 했어요. 조금 더 많은 분들이 많은 영상으로 이런 지금 이 생체분들에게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드냐면 탁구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탁구를 잘 쳤던 분이든 탁구를 못 쳤던 분이든 그분만의 스타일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분의 스타일이 어떠한 분한테는 맞을 수도 있고 어떠한 분한테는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영상이 올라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영상을 보시고 안 맞으면 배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좋을지 안 좋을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영상들이 저는 더 많이 올라와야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올라오는 이런 많은 영상들을 보시고 그리고 비교도 해보시고 그리고 어느 영상이 나에게 맞는지 나의 플레이에 맞는지 한번 느껴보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는 저는 요즘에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는 거에서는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디테일하고 조금 더 저도 왜냐하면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맞을 수 있도록 신경 써서 만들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지만요. <laughs> 자, 여러분들 제가 이번 파트 5에 굉장히 공격성을 띠는 이런 기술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쯤 되면 여러분들 또 궁금하실 겁니다. 바로 다음 영상. 다음 영상은 이번에는 포핸드 기술입니다. 포핸드로 커트볼이 떠왔을 때 굉장히 많은 거죠. 첫 번째 영상이 백핸드는 오히려 조금 더 상급자용이었다면 포핸드로 떠오는 기술. 나는 드라이브, 포핸드 드라이브는 배웠는데 오히려 커트볼이 포핸드로 떠오는 게 미스가 많다 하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이번에 두 번째 영상은 포핸드로 커트볼이 떠왔을 때 확실하게 강한 드라이브로 득점원을 낼 수 있는 그런 기술을 한번 두 번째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올라가는 날짜 바로 8월 30일입니다. 8월 30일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8월 30일 목요일 날 포핸드 드라이브 득점원 강한 드라이브로 여러분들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요즘 날씨 너무 더운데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우리 모두 1부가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